채소 중에 보약을 꼽으라면은요, 저는 단연코 무라고 말하고 싶어요. 이 무는 위장 운동을 막 촉진하는 천연 소화제이면서요, 생무즙은 담을 삭히는 거담작용이 있기 때문에 목에 자꾸 가래가 끼면서 기침할 때 좋고요. 또 이 무 속의 글루코시놀레이트 계통의 항암 성분은 특히 이 폐암과 유방암의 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정말 보약 맞죠? 오늘은 이 무를 어떻게 먹으면 골다공증에 약이 되게 먹을 수 있는지 무로 뼈를 꽉꽉 채우는 법 알려드릴게요. 뼈에 좋은 칼슘은요, 우유 같은 동물성 식품을 제외하고 채소 중에서는 십자가 채소에 비교적 풍부한 편이에요. 실험실에서 이 십자가 채소들의 칼슘 농도를 측정해서 비교한 표를 보면은요, 무는 뭐 양배추나 브로콜리보다는 칼슘 함량이 좀 낮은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중간 정도 수준이에요. 양으로 보면 무 백 그램당 칼슘 함량이 이십 밀리그램인데 이 무를 말려서 무말랭이로 만들면 수분이 날아가면서 영양소가 응축되기 때문에 무말랭이일 때는 백 그램당 칼슘 함유량이 삼백십 밀리그램으로 대폭 늘어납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뭐 칼슘 폭탄이죠. 참고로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일일 칼슘 섭취 권장량은요, 일일 천 밀리그램이에요. 그래서 채소로 칼슘을 섭취할 때는 무를 이렇게 말려서 먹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이 골다공증 예방에 무말랭이가 좋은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. 바로 비타민 D가 풍부하기 때문이에요. 우리가 뭐 칼슘이 풍부한 음식이나 칼슘제만 먹는다고 뼈가 단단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뼈 안으로 칼슘이 흡수되는 이 흡수율이 훨씬 더 중요한데 이것을 돕는 것이 바로 비타민 D입니다. 사람과 마찬가지로 버섯류나 무도 햇빛을 쪼이면 비타민 D 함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무를 말린 무말랭이로 칼슘과 비타민 D를 동시에 섭취하면은 뼈를 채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. 그런데 요즘에는 무말랭이도 대량으로 그리고 또 급속으로 만들려다 보니까 열풍 건조나 냉풍 건조 등의 방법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거보다는 자연광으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런데요, 무말랭이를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한결 더 뼈에 이롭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. 뭐냐면 바로 볶는 거예요.
부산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요, 이 무말랭이와 볶은 무말랭이를 각각 뜨거운 물에 우려낸 뒤에 이 활성산소 제거율을 비교했더니 볶은 무말랭이의 열수 추출물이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훨씬 더 유의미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지어는 뭐 운동하고 난 후에도 생기는 이 활성산소 또는 이 활성 질소가 노화의 주범이 될 뿐만 아니라요, 뼈와 이 관절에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들로부터 뼈를 잘 보호하는 것도 역시 굉장히 중요해요. 이 실험에서는 무말랭이를 뭐 여러분 그 커피 볶는 로스터기 아시죠? 커피 로스터기에 십이 분간 볶았는데요. 여러분은 혹시 주변에 이 뻥 튀기는 곳이 있으면 여기 맡기면 돼요. 그래서 뻥튀기 기계에서 가압볶음을 하면 좋고요. 저도 무말랭이 뻥 튀겨달라고 여러 번 맡겨서 먹었는데 무말랭이 냄새, 무냄새가 기계에 배인다고 사장님이 싫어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집에서 하는 가장 만만한 방법은요, 후라이팬에 약불에서 볶는 거예요. 다만 시간이 좀 걸리고 또 타지 않게 약불에서 계속 뒤집어주면서 볶아야 합니다. 그래서 계속 볶다 보면 이 무 색깔이 흰색에서 점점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것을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볶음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마이야르 생성물이 바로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렇게 볶은 무말랭이를 가장 쉽게 먹는 방법은요, 뭐 무말랭이 차로 마시는 방법이에요. 따끈하게 우려서 마시면 정말 구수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잔에서 두 잔 정도 드시면 되고요. 이 모든 과정이 다 번거롭다 하시면 여러분 인터넷에서 무말랭이 차 이렇게 치시면 많은 제품들이 쭉 나오니까 그 중에서 가장 믿을 만한 곳 고르셔서 구입하시면 됩니다. 꼭 무말랭이 차가 아니더라도 무말랭이로 만든 무밥이나 또 무말랭이 무침같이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건강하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도 꼭 하셔서 다음 내용도 놓치지 마세요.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.